어제 사회복지시설의 중증 장애인 학대 사건 단독으로 보도해드렸는데요. 학대가 이렇게 오래 반복된 데는 직원들의 개선 요구조차 무시하면서 사건을 은폐해온 조직 문화가 있었습니다. 박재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상습적으로 발생한 학대 행위를 지적장애가 있는 중증 장애인들은 그게 학대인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때리고 막 폭행을 하는 걸 몇 번을 봤어요. 정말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선생님들은 교도관 역할을 하는 것 같고 장애인들은 그 무슨 수용소에 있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지켜보던 사회복무요원은 폭력 문제가 심각하다고 복무일지에 여러 차례 썼습니다. 학대와 폭력은 이어졌지만 신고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사회복지사부터 시설장, 전 재단 이사장까지도 묵인하고 은폐했습니다.
몇 번이나 제가 얘기했어요. 본인한테도 그랬고. 그리고 조치도 이거 그대로 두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누구한테요?
시설장님하고 재단 이사장님한테 했죠.
전 재단.
네네네.
학대 행위를 참다 못한 일부 복지사가 문제 제기를 하자 폭력을 휘두른 문제의 사회복지사가 책임을 지고 퇴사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복지재단 이사장은 사직서를 반려하고 가해자가 중증 장애인과 함께 생활하도록 방치했습니다. 폭행 문제가 결국 외부에 알려지자 이사장은 전후 사정을 잘 알지 못해 사표를 반려했다며 예전 일은 잘 모른다고 발뺌하고 있습니다. 가해 사회복지사가 쓴 자필 확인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스스로 이사장에게 사건 전말을 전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그거는 뭐 이사장님과 얘기했는 부분이고 저 하나 나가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는 그거는 판단이었었고.
요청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해주지 않을 거야. 대표이사가 승인하지 않으면 되지 않아.
장애인 학대 의혹을 신고하려는 일부 직원들의 양심적인 목소리는 힘없이 묻혀버렸습니다. 경찰이 학대 은폐 의혹에 대한 수사도 반드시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형입니다.